네, 보조금 차별을 금지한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법의 시행 이후 눈치 보기로 소강 상태를 보였던 이통사들의 보조금 경쟁에 다시금 불이 붙었습니다.
네, KT는 갤럭시노트4에 보조금 상한선인 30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김종성 기자입니다.
이동통신사들의 보조금 경쟁에 다시 불이 붙고 있습니다. SK텔레콤이 삼성전자 갤럭시노트4의 보조금을 최대 22만 원으로 확대하자 LG유플러스가 21만 원으로 올렸는데 KT는 한술 더 떠 보조금 상한액인 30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이통 3사는 삼성 갤럭시 S5와 LG G3 등 고급 스마트폰 보조금도 5만 원에서 8만 원씩 확대했습니다. 여기다 삼성전자와 LG전자는 일부 휴대전화 출고가를 5만 원에서 10만 원 내렸습니다. 통신요금도 내립니다. SK텔레콤은 내년 9월까지 점진적으로 폐지하려 했던 가입비를 다음 달부터 완전히 없앱니다. KT는 약정기간이 남았어도 중도 해지 시 요금 할인분에 대한 위약금을 면제해주는 새 요금제를 선보였습니다. 다만 휴대전화 지원금에 대한 위약금은 내야 합니다. LG유플러스는 사용하던 중고 휴대전화를 반납하면 휴대전화 구입 비용을 거의 내지 않아도 되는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이동통신사와 휴대전화 제조사들의 단통법 보완 방안들은 국민의 부담을 줄이라는 정부의 권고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31일 정식 출시를 앞두고 예약 가입을 시작한 애플 아이폰 6 시리즈는 보조금 인하 경쟁에 불을 붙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LG유플러스는 당초 80만 원대에 공급될 것으로 알려졌던 아이폰 6를 70만 원대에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뉴스와이 김종성입니다.
아이폰 6와 아이폰 6 플러스의 예약 가입이 시작된 오늘 각 이통사들의 예약 가입 페이지가 접속 지연을 겪는 등 소비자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KT는 오후 3시부터 이들 제품의 예약 가입을 받은 결과 1분 만에 10,000명의 고객이 가입했다고 밝혔습니다. KT 한 관계자는 아이폰 운영 노하우를 가진 KT에 대한 고객 신뢰를 재확인했다면서 다양한 혜택으로 고객 성원에 보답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SK텔레콤도 예약 가입 페이지 방문자가 많아서 접속이 지연되는 등 고객이 몰렸다고 설명했습니다.